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느덧 이천이십사 년의 절반이 지나갔습니다. 오늘은 지난 육 개월 동안 사이테크놀로지스가 걸어온 발자취를 돌아보며 상반기를 결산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월 사이테크놀로지스는 에이아이 솔루션 도입을 지원하는 에이아이 바우처 공급 기업으로 선정되었습니다. 또한 제품 품목을 기존 이백이 개에서 이백구십이 개로 확대하여 고객들에게 더 다양한 선택을 제공하고 돔 카메라가 티티에이 인증을 획득하여 우수한 성능과 품질을 인정받았습니다. 이월 일본 특허에 이어 자동 편광 조절 장치 및 방법에 대한 미국 특허 등록을 완료했습니다. 이번 특허 등록으로 당사의 기술력이 국제적으로도 인정받게 되었습니다. 삼월 일산 킨텍스에서 열린 제이십삼 회 세계보안엑스포에 참석하여 부스를 운영했습니다. 많은 방문객들에게 최신 보안 기술과 제품을 소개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사월 무단 투기 감시 시스템인 깨끗하니 돔 카메라 버전을 출시했습니다. 이 제품은 촬영 범위를 짐작하기 어려워 무단 투기 사각지대를 예방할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월 대전광역시 서구청사 주차빌딩 통신공사를 완료했습니다. 이번 공사를 통해 지역사회의 발전에 기여하게 되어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다음은 상반기 계약 현황 전해드립니다. 우수 조달 계약은 부산광역시, 대전광역시, 경상남도, 전라남도 등 다양한 지역에서 진행이 되었는데요. 충청남도 보령시 남포면, 전라남도 담양군, 충청남도 천안시 서북구, 대전광역시 동구, 경상남도 합천군, 경상남도 거창군에서 깨끗하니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사이테크놀로지스는 플랫폼, 익수자, 엣지와 관련된 다양한 개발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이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순차적으로 소개할 예정입니다. 유월에 접어들며 무더운 날씨에 힘이 들 수 있을 텐데요. 얇은 옷을 챙겨 일교차에 대비하시길 바랍니다. 더운 날씨에도 건강 유의하시길 바랍니다.